어, 일지 내가 받아 놓을게요, 월요일 날. 내 생일 사준 선생님.
아니, 엄마 주대.
엄마 밀어줘.
밀어, 밀어요. 응지, 응지,
아니, 지, 지, 지안아, 응.
응지, 응지. 엄마, 응지.
신났네, 신났어.
응지예요.
글쎄.
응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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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지.
아니지.
아니요. 엄마야.
몰라, 경찰에 신고한다, 니네.
아, 엄마 신고한대.
경찰 아저씨 불러, 내려와.
백십 센티미터 넘으면 어,
야, 너 하니까 지한이도 따라하잖아. 내려와.
아니, 이 말썽인지니까 샥 올라가는데?
안 돼. 그만, 그만.
야, 내려가.
거기가 끝이야, 너네. 더 이상 그만. 네가 올라갔으니까 올라간 거잖아.
야, 내려가.
엄마가 증거 다 찍고 있어.
내려가.
증거 찍고 있어, 니네. 증거 영상. 말 안 들어서 이런 데 올라갔다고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경찰 아저씨 오겠다, 이제 큰일 났다.
안 돼요. 못 찍어요.
이미 찍었어.
못 찍어요. 못 찍었지롱. 못 찍었지롱.
씨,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 야, 바지 벗겨져, 지율아.
저, 저, 시작, 시작, 거지야게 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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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.
지율아, 바지 벗겨진다고.
일단 고개 숙여서
<laughs> 하나, 둘, 셋.
셋,
지아 내려와.
내려와. 이런 거 할 수 있는지 안, 못하는지. 야, 내려와.
<laughs>
야, 내려와.
안 한대.
아,
<laughs> 지율이 실망했어.
지안아, 얼른 해줘. 지율이 기다려.
아니, 고개 숙여서 내려가면
출발.
어, 어, 할 거야, 할 거야.
돼.
고개 숙이고 있다. 하나, 둘, 셋.
고개 숙여. 와!
<laughs>
음.
신났어.
야, 나 거꾸로 올라가지 마.
근데 머리 난리 났어. 신났어, 신났어.
거꾸로 올라가 보시지.
<laughs> 아이씨.